신태일의 첫 공판 기일이 시월 십육일 인천지방법원에서 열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구속된 시점부터 생각해보면 다른 사건에 비해 매우 빠른 기간 내에 수사가 이루어졌고 이에 따라 공판까지도 신속하게 잡힌 케이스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데요. 신태일의 재판이 이렇게 빠르게 잡힌 것은 재판부에서 해당 사건에 대해 신속하게 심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을 뿐만 아니라 경찰이 증거물도 명확히 확보가 되었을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신태일은 문제의 칠월 십이일 방송에 대해 경찰 조사에서 법적으로 동성끼리의 벌칙 게임이었고 피해자도 동의했다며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피해자의 법적 성별이 남성이라는 주장인데요. 문제의 방송에 출연한 피해자는 아직 성전환 수술을 받지 않은 미성년자라 성별 정정 신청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법적 성별은 남성이지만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즉 아청법에서는 가해자나 피해자의 성별을 전혀 구분하지 않고 행위 자체를 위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미성년자의 경우 성적 자기결정권을 온전히 행사할 수 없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가 동의했는지 여부가 범죄 성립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신태일의 혐의가 어디까지 어떻게 인정되느냐에 따라 추가 입건된 비제이 일곱 명과 유월 구일, 칠월 십이일 방송 후원자 이백팔십 명의 처벌도 달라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태일이 문제의 방송을 주도한 정범으로 인정되고 나머지 비제이 일곱 명이 그 행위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공동정범이나 제작을 용이하게 도운 방조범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후원자들 역시 후원 행위가 제작을 돕거나 부추긴 방조 행위로 인정될지 재판 결과에 따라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신태일 구속 이후 남은 크루들의 말로는 문제의 방송에 출연했던 피해자도 탄원서를 제출해줬고 추가 고발을 예상했는지 우아와 태희의 탄원서도 받아서 제출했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이런 사유들이 참작되어 혐의가 인정되면 양형 사유로 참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태일부터 그 방송을 보고 있던 후원자들까지 대대적인 수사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이번 재판은 한 번의 공판으로 선고가 이어지지 않고 몇 차례 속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태일의 첫 공판은 문제의 방송의 심각성과 인터넷 방송 후원 문화에 대한 법적 잣대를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판 결과가 추가 입건된 비제이 일곱 명과 수사 중인 후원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번 사건이 앞으로 인터넷 방송계에 어떤 경종을 울릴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